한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는 일, 그거는 단순히 기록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결을 읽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나오신 분은요, 십 년간 사내 변호사로 일하시다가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일에 내 마음을 좀 두고 싶다라는 각오로 소년사건 전문 변호사로 새로운 길을 걷고 계신 분입니다. 김은지 변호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들과 선생님을 위한 길을 고민하는 변호사 김은지입니다.
저는 이걸 먼저 여쭤보고 싶어요. 사실은 사내 변호사는 안정된 직장인이잖아요. 로펌 변호사로 그 안정된 직장을 버리고 이적하신 셈인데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사실 보험사에서의 십 년은 나름대로 정말 값진 시간이었어요.
음, 음.
기업 내부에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율하는 법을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특별한 지점이 있었던 건가요?
점점 더 조직보다는 사람을 중심에 두고 일하고 싶더라고요.
음.
누군가의 인생이 걸린 사건을 직접 맡고 책임지고 그 사람 곁에서 끝까지 함께 가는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그래서 로펌으로 방향을 틀게 되었습니다.
음. 같은 변호사지만 실제 업무는 많이 다른 건가요?
좀 다릅니다. 사내 변호사는 기업 내부인으로서 회사의 이익과 리스크 관리가 중심인데요. 계약서를 검토하고 자문 의견서를 쓰고 소송 대응 전략을 짜고 외부 로펌을 관리하는 역할을 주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좀 다르긴 하네요. 자, 그렇다면 로펌에서는 조금 더 직접적으로 사건을 다루신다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은 의뢰인의 삶이 바로 제 앞에 있고 제가 직접 소송을 수행합니다.
음.
기업의 법무팀에서는 문제를 예방하는 일이 중요했다면 지금은 의뢰인의 상처를 덜어주고 해결하는 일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같은 법을 다루지만 시선의 중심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그러네요. 로펌으로 옮겼어도 원래 담당했던 보험 관련 업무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게 훨씬 쉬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동학대, 학교 폭력, 교권보호 같은 디테일한 분야로 변경한 특별한 계기가 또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사실 지금도 보험 사건은 계속 맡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사실 아이들에 대한 관심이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네네.
회사 재직 중에도 한 봉사단체에서 보육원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봉사활동을 꾸준히 해왔던 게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미 아이들과의 접점이 있으셨네요.
네, 그리고 저도 두 아이의 엄마이다 보니 아이들이 겪는 문제를 그냥 넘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로펌으로 오면서 소년 사건을 또 하나의 전문 영역으로 삼고 싶다는 생각이 확고해졌고 자연스럽게 아동학대, 학교폭력, 교권침해 사건을 많이 맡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두 아이의 가장 아버지로서 사실은 학교 폭력이 워낙 이슈라는 거에 대해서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크게 느끼는 문제 뭐가 있을까요?
예전에는 가해자와 피해자가 비교적 명확하게 나뉘었다면 요즘은 정말 복잡합니다.
그냥 어떤 면에서 그래요?
에스엔에스 단체 채팅방에서 벌어지는 괴롭힘, 학생과 교사 간의 갈등, 부모님의 과잉 개입, 사건 하나에 여러 층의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피해 학생은 학교폭력 이후에 오히려 본인이 자퇴를 고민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가해자가 떠나야 할 학교에서 피해자가 스스로 떠나야 할지 고민하게 된 거죠.
예. 고수께서 말씀하셨듯이 변호사 이전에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하시잖아요. 청소년 사건을 맡을 때는 감정이입될 것 같기도 한데 그럴 때 감정적으로 정말 힘든 순간이 많으셨겠어요.
사실 정말 많습니다. 제 자녀와 또래인 아이가 피해자이거나 가해자인 사건을 맡으면 감정이 올라오기도 하죠.
음. 자, 그럴 때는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마음을 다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잡으세요?
스스로 다짐합니다. 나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를 정리하는 사람이다. 하지만 공감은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처벌이 필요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기회를 함께 만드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소년 사건 전문 변호사로서 현장에서 느끼는 소년 제도 같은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분에 대한 보완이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의 피해자 보호 조치나 가해자 선도 프로그램은 너무 단기적이에요. 학교 안에서 상담 교사, 사회복지사, 변호사가 함께 협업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교사들이 학부모나 학생을 상대로 합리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법적인 안전장치도 필요하고요. 학생도 선생님도 함께 보호받아야 학교가 진짜 안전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근데 학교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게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얽힌 일이잖아요. 아시는 것처럼. 자, 그럴 때 변호사께서는 어떤 기준으로 접근하시죠?
저는 항상 누가 맞느냐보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를 먼저 보려고 노력합니다. 법적으로는 책임을 따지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과 맥락을 조금이라도 이해하면 결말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피해자든 가해자든 같은 눈높이에서 접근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틀렸다는 말보다 같이 정리해보자라는 태도로 접근하려고 합니다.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진짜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음, 아, 그런 마음 때문인지 제가 들은 내용에 의하면 사회복지학 석사도 병행 중이시더라고요. 법과 복지를 함께 다루고자 하는 그 이유가 궁금하네요.
법은 행위를 다루지만 복지는 사람을 다루거든요. 아이의 행동만 보면 안 되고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어떤 환경에 있었는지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씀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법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어떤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정말 맞습니다. 복지의 시선이 들어오면 법 이전의 문제도 볼 수 있고 법 이후의 회복도 고민할 수 있어요. 처벌이 아닌 변화를 만들어가는 법률 대응을 하고 싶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오늘 고수께서는 법은 단죄보다는 회복을 위한 수단이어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본인의 어떤 철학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소년은 아직 성장 중인 존재잖아요. 잘못을 바로잡는 과정에서 낙인을 찍으면 회복이 아예 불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면서도 가해자에게도 다시 사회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 그것이 진짜 정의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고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람을 정말 잘 이해하는 법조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소년, 소녀들에 대해서 더 애정하는 마음으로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